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하루 동안에 갑자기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집들이 이제 물이 넘쳐서 굉장히 큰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날씨를 예측할 수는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날씨를 조절할 수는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마 조절할 수 있었다면은 우리가 그렇게 피해를 입지 않았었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걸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한 번에 그 넓은 땅에 많은 물을, 많은 눈을 혹은 바람을 우리가 스스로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여전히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자연이나 여러 가지 재앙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한계를 고백하게 됩니다. 아, 우리는 참 연약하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는 무슨 소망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의 능력을 통해 얻는 소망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소망, 은혜, 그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오늘 말씀의 저자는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 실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행실이 온전치 못한 여인을 가서 사랑으로 맞아들이라는 거예요. 같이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호세아가 이런 상황들 속에서 어떤 일을 했길래 하나님께서는 가서 음녀와 함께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더더군다나 호세아는 이런 명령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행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여기서 이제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이제 물품을 가져가서 그 여인을 사왔다는 거예요. 아니, 그냥 자기가 용납해 줘도 줄까 말까 한 상황인데 오히려 값을 지불하고 그 여인을 맞이하게 됩니다. 호세아의 결정은 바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호세아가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왜 이렇게 호세아가 다른 어떤 하나님 앞에 물어보거나 어떤 것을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처지를 이야기하지 않고 바로 행하고 있는가? 이것은 하나님의 뭐 권면사항이 아니라 이거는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만 해도 음행을 저지른 여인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적으로도 온전치 못한 사람이라고 판명받은 사람이에요. 그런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다는 것은 스스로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거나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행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도대체 여러분 안에 어떤 마음이 들면 그런 그 행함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 가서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하고 결혼해라. 아니면 아주 행실이 온전치 못한 사람을 너의 배우자로 맞이해라. 그럼 여러분 뭐라고 그러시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시라 그래놓고 어떻게 나한테 그런 일을 부탁하십니까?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호세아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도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논리적인 결정이 아니라 영적인 순종이다. 하나님의 명령은 논리적인 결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지금 하나님이 호세아한테 말씀하시는 이 장면에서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호세아의 삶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은 호세아한테는 결혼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통로로 쓰임받게 됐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먼저 호세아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호세아가 그 음녀를 받아들여서 결혼을 하게 되고 아내로 맞이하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런 지금 호세아가 당면한 상태와 똑같은 상황, 내가 그렇게 사랑으로 내 백성 삼아 내가 축복해 주었건만 여전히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해 주기 위하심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다른 신만 섬기는 게 아니라 건포도 과자를 즐긴다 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그냥 과자가 아니라 건포도 과자예요. 건포도는 포도니까, 말린 포도니까 달콤한 맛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남보다 더 쾌락과 내 욕망과 내 욕심을 즐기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건포도 과자에 비유하고 계신 거예요. 사람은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애쓰고 힘을 씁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세상의 것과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욕심 가운데 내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누구한테 물어봅니까? 무당한테 물어보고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누군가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다고만 하면 궁금해가지고 못 참는 거예요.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은 우리의 육신의 욕망을 기본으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오른뺨을 딱 때리는 거예요. 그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얼마나 센 사람인데 그러면서 나도 같이 때리겠죠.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바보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결국 무슨 말씀이냐면 그 영혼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가서 맞고 다녀라 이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누군가가 나를 해하려 하거나 나를 넘어뜨리려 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사랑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사실은 또 싸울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잠언에는 자녀를 사랑한다면 매를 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는가를 하나님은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결정, 우리의 상식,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계획 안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그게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사람의 의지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 가운데 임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인생 가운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성령의 음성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는 행할 수가 있습니다. 논리적인 생각에서 내린 결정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감동으로 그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삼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제 호세아가 그 행실이 좀 나쁜 이 여인을 이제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맞이하게 된 거예요. 그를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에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은 하지만, 맞이하기는 하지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제 더 이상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말이 중요해요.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무엇인가? 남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먼저 회개하라. 우리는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참 쉽게 합니다. 그런데 평가하는 그가 동일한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죄는 크던 작던 죄입니다. 우리가 쉼을 얻는 공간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내가 이런 죄를 지었지만 다른 사람이 더 큰 죄를 지면 위로를 받습니다. 어, 어떻게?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 가운데서 위로를 받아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유, 나는 그래도 저만큼 죄는 안 지었는데.
여러분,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죄가 아닙니까? 아니에요. 죄는 죄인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평가에 빠른 것이 아니라 먼저 나를 돌아보고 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삶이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게 되면 다른 사람 죄를 평가하거나 비난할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뭐 사실을 사실대로 이야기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기도하고 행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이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비록 전쟁에 패하게 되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호세아를 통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땅을 잃어버렸다. 너희가 다스리는 지도자들도 다 잃어버리고 너희에게 통치할 수 있는 권한도 너희가 누릴 수 있는 권한도 다 사라져 버렸다. 그러나 나는 너희를 회복하는 여호와이노라. 내가 그 땅을 회복할 때에 너희는 다시 그곳에서 누리게 될 것이며 너희는 그 회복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회복의 약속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땅을 회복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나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지막 날은 단순히 그 시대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땅을 회복할 것이다. 그러나 땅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여호와이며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구원자이노라. 우리의 제한적인 삶과 제한적인 상황 속에서는 그것을 우리 스스로 만들 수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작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작년 삼월 이후로 팬데믹이 터졌을 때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공포에서 떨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가 교회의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소원이 무엇이었습니까? 한 번만 교회 가서 예배 보면 좋겠다. 평소에는 그렇게 크게 여기지 않았던 것인데 교회에 참석해서 예배만 드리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행복이었는지를 때마다 때마다 다 전화 오셔가지고서 고백하시는 거예요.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잃게 되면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있을 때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지 않으시면 예배당에 들어오는 것도 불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습니까? 조금만 회복되고 이제 또 교회 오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서로 다툼이 있고 서로 분쟁이 있고 서로 안에서 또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이야기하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와 찬송을 드린 날이 바로 얼마 전이에요. 여러분 안에 진정한 감사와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세요. 우리가 스스로 죄를 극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단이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아니에요. 죄의 근원이 사단의 유혹에 있다면 사단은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운동을 하고 내가 아무리 지식을 쌓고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해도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사람은 없어요. 사단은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단을 물리치는 방법은 내가 물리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그 물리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로 유혹하고 우리를 죄로 넘어뜨리고 우리를 죄로 물들게 하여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사단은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모든 죄를 끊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죄악의 권세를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었던 죄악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우리로 영적으로 자유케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통해 허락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다시 살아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우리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허락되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의 교훈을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은 논리적 결정이 아니라 영적인 순종이다. 여러분, 논리적으로 아무리 풀려고 해도 믿음의 길은 풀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푸시고 말씀 안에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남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먼저 회개하라. 다른 이를 평가하기 이전에 먼저 자신 안에 하나님 안에서 죄를 회개하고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생명의 나라 천국에 있노라. 이 땅의 것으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